안녕하십니까, 더싼차의 박카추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벨로스터. 벨로스터 하시면 풍부한 음악과 스포티함이 제일 큰 차량인데요. 이 차량 지금 우선 전면부 보시면 굉장히 스포티하고 눈알도 되게 스포티한 거 아실 수 있는데요. 이 차량 궁금하시죠? 이 차량은 2013년식에 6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. 금액은 아주 매우 저렴합니다. 620만 원 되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이 조금 저렴한 이유가 살짝 있어요. 이 차량은 전면부에 사고가 있었던 차량이고요. 그 대신 전면부에 있는 부품이랑 제품들 저희가 전부 새 제품으로 수리해 놓았기 때문에 고객님들 주행하시거나 안전성에 대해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와 함께 외판부터 둘러보실까요? 지금 외판 보시면 이쪽에 살짝 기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넘어가셔서 휠, 알루미늄 휠로서 안전성과 주행성 그리고 연비까지 잡아가실 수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차량 자체가 굉장히 스포티하게 잘 빠져 있어서 전혀 옛날 차라는 느낌이 하나도 없죠. 중간중간 생활기스 있고 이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트렁크가 보통 여기서부터 열리는데 이 차량은 여기서부터 열려가지고 뒤에 폴딩을 하면 굉장히 조금 큰 짐도 싣기 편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트렁크 자체도 굉장히 깊습니다. 제 팔이 이만큼 있는데 다 들어가요. 깊고 넓은 짐, 폴딩해서 싣기에 아주 편리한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. 넘어가시면 여기 살짝 깨진 부분 있습니다. 요거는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고객님께 최대한 맞춰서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. 벨로스터는 조수석 쪽에 2도어, 운전자석 쪽에 1도어 해서 총 3도어인 차량이고요. 옆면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쥐색이고 무광인 차량이라 고객님 관리하시는데 기스가 살짝 나는데 별로 티가 하나도 안 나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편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. 이제 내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차량 내부 들어오셨는데요. 이 차량 신기하게 보통 버튼이 여기 있어요. 아니면 열쇠가. 근데 얘는 특별히 여기 버튼 시동키가 여기 달려 있고요. 버튼을 켜서 라이트를 켜면 파워 윈도우는 이쪽에 있습니다. 한 번에 내려가고요. 한 번에 올라오고요.
보시면 핸들도 지금 리모컨이 들어가 있어서 출퇴근하실 때 전화 받고 끊으시기 굉장히 편리하고요. 지금 보시면 여기 풀 오토 에어컨, 풀 오토라고 있죠. 그리고 지금 이게 내비게이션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내비게이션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? 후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후진 잘 되고요. 전진도 굉장히 잘 되죠? 그리고 보시면 여기 전후방 감지 센서 있고 열선 시트 양쪽에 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 차의 장점 위에 보시면 중간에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. 썬루프가 굉장히 빠르고 잘 열립니다. 썬루프 고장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닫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풀 오토에 이제 모든 거의 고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시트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파란 색깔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고객님들 지루하시지 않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. 밖으로 한번 나가보기 전에 엔진룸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. 지금 엔진룸 보시면 굉장히 조용하죠? 2013년, 12년에 나온 차량이고 13년 현식인데 굉장히 조용하고 잡소음 없는 거 느끼실 수 있고요. 청소 깨끗하게 돼 있어서 고객님들 가져가셔서 청소하실 필요 없으십니다. 그리고 커버도 위에까지 조금 깊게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좀 더 보실 수 있고, 위에 보시면 안 그래도 소음이 적은데 더 적게 하는 조용히 소음을 흡수해주는 커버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닫아버리면 아주 조용하게 차를 타실 수 있습니다. 마치 전기차처럼. 이상으로 벨로스터는 여기까지 소개시켜드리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